확인. 자, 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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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니다. 약간 좀 이제 수업 약간 붕 떴는데 다시 이어서 하면은, DNA는 자, 두 개 가닥이고, 두 개 가닥 통해서 이제 전부 다 복사하는 것은 아니고 한 개 가닥으로만 복사한다. 그죠?
네.
이렇게 복사하는 그 과정을 우리 참고로 예를 들면 전사예요, 전사. 전사. 그러니까 복사하는 DNA 통해서 RNA를 복사해서 하는 건데, 걔를 우리가 말때 우리가 전사라고 그래, 전사.
음.
그러니까 우리 복사라고 떠올리고, 이제 우리가 말 표현은 우리 그러니까 쓸 때도 우리 전사. 그리고 생각할 때 우리가 우리가 그냥 편하게 생각하면 이제 복사라고 하면 되고, 우리가 쓸 때는 그 전사라고 쓰면 돼. 전사. 그래서 DNA는 그 가닥이고, 다 RNA는 한 개 가닥이다 보니까 두 개에서, 두 개 가닥에서 한 개 가닥만 복사한 거야. 그죠? 됐습니까? 근데 보면, 그럼 어떤 거 하게 다시 선택.
어, 어.
빨간 거, 파란 거.
그래요. 그냥 파란색 할게요.
파란 거. 아무튼 뭐 우리 정치적인 어떤 그 의미 없다. 그죠? 그래서 이것으로 지금 우리가 이제 그 복사하면은, 그러니까 전사하면 얘는 자 이렇게 하자. 일단 똑같이 그 이제 상보적 결합이야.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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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자, G면 누가 올까? 먼저 RNA 속에 있는 염기 뭐가 있게?
A, U, C, G,
A, A, C, G, U.
G, U.
그죠? U. 그래서 T가 없고 U가 있다는 거.
네.
잘 보세요. 다음에 다시 이 파란 것으로 이제 그 보다 보니까 G면은 누구?
어, 그대로 나오나?
G면 상보적 결합.
아, 성, 그, C,
C. 잠깐만, 이걸 옆으로 가자. C. 다음에 G면은 C.
C,
A면은 T가 와야 되는데 T가 없으니까 U가 오고.
U. 네.
다음에 A.
A,
다음에 G니까 C.
C, G, G.
G, G 보면 되죠. 그리고 그 우리가 앞에서 했는데 연속된 세 개의 염기. 그래서 연속된 통해서 하나의 특정 아미노산 지정한다. 그래서 연속된 세 개의 염기다 보니까 예를 들면 이렇게 이렇게 세 개, 세 개, 세 개, 이렇게 세 개씩 됐습니까? 세 개씩. 그래서 이거 통해서 특정 어떤 아미노산 가지고 와. 아미노산 가지고 오고, 또 이거 통해서 어느 이제 특정 아미노산 또 가지고 온다. 가져옵니다. 또 이거 통해서 또 특정 어떤 아미노산 가지고 와. 가지고 오면은 이런 제 그런 아미노산이 전부 다 그 결합을 하는 거야. 결합한다. 자, 문제. 전에 우리 배웠는데, 자, 아미노산끼리의 결합을 뭐라고 하게? 펩타이드 결합.
아,
이게 펩타이드. 펩타이드 결합이고, 자, 이 펩타이드 결합의 특징.
물 분자가 빠져나가요.
그죠? 그래서 뭐라 그래?
탈수, 아, 탈수 축합 반응.
그죠?
오케이.
탈수 축합 좋아요. 탈수 축합 반응이다.
좋아요. 됐죠? 그래서 이런 그 특징이 있어요. 이런 그 결합을 하는 거다. 그래서 이 덩어리가 뭐냐면 이 덩어리가 단백질. 단백질. 되십니까?
네.
그렇게 해서 아무튼 RNA에 있는 그 염기 서열 통해서 단백질 만드는 이런 과정, 이 과정을 우리 말할 때 번역, 번역이라고 해요. 번역. 오케이?
네.
이런 그 염기 서열이 어떻게 보면은 그 특정 아미노산을 지정하는 그 어떤 암호 체계야. 암호 체계다 보니까 우리가 번역한다 라고 그래. 그래서 다시 하면 DNA 통해서 RNA를 전사하고, 그러니까 복사하고, 그리고 이 RNA 통해서 단백질 만드는 거야. 이런 그 과정, 이것을 우리가 말할 때 이를 우리가 생명 중심 원리라고 그래. 생명 중심 원리. 이렇게 말해요. 됐나? 생명 중심 원리. 됐습니까? 그래서 생명 중심 원리가 뭐냐 라고 하면 그것은 DNA 통해서 RNA를 전사하고 그 전사한 그 RNA 통해서 단백질을 만드는 그 과정이다. 근데 이것은 우리 사람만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고 모든 그 웬만한 생물체 전부 다 그래. 뭐 단세포 생물도 전부 다 하고 그런 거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걸 통해서 모든 그 생명체들은 그 조상이 다 똑같지 않을까. 다시 말하면 그 공통 조상이지 않을까. 그런 말이 있어요. 물론 그것은 뭐 나중에 너네가 이제 커서 되게 잘 밝혀도 이거 그건 내가 할 거 아니에요. 자, 갑니다. 그래서 이런 그 모습인데, 그럴 때 그 연속된 세 개의 염기, 연속된 세 개의 염기 통해서 특정 아미노산을 지정하는 그런 그 암호 체계에 대한 이름인데, 근데 이름이 DNA에서랑 그리고 RNA에서랑 약간 이름이 달라. 하지만 다 똑같은 패턴이야. 그래서 DNA에서 이렇게 연속된 세 개의 염기, 세 개의 염기가 특정 아미노산 지정하는 그런 그 암호 체계 이름이 뭐냐면 3염기 조합이야. 3염기 조합. 3염기 조합이다. 됐나? 이것을 이제 그 영어로 말하면 triplet code. Triplet code. 이거 말이야. 되십니까? 그죠? 다 똑같은 같은 말이야. 그리고 이것을 그 RNA에서 말하면은 얘는 말할 때 우리가 코돈, 이런 코돈, 코돈 이렇게 되십니까? 코돈. 똑같이 그 세 개의 연속된 그 염기가 특정 아미노산을 지정하는 그런 그 체계인데 그 암호 체계 이름이 달라. 되나? 똑같이 그 DNA도 이런 이거 이 염기의 세 개의 그 똑같은 이거 연속된 세 개의 염기가 특정 아미노산을 지정하는 거 다 똑같은 거야. 이것을 이제 그 한번 이제 전사하고 이거 다시 또 번역 또 해서 나오는 거. 자, 이런 모습이에요. 그죠? 이런 거 모습이다 보면 돼요. 그래서 자, 봐 문제. 자, 연속된 세 개의 염기 통해서 특정 아미노산 지정하는 그 암호 체계가 코돈인데, 그 코돈이 그 수 보면은 세 번째 바로 연속된 세 개의 염기야.
자, 연속된 세 개 염기다 보니까 첫 번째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그 염기 어떤 거 있을까? 첫 번째 RNA지? RNA에 몇 개의 염기가 있어?
아데닌.
그죠? 총 4가지. 그죠? 그래서 A, U, C, G 4가지니까 첫 번째 자리에 4가지 들어갈 수 있고, 그죠?
음. 네.
그러면서 이제 두 번째 자리에 보면 똑같은 거 또 들어가도 뭐 상관없어.
어, 내가
몇 가지? 4가지. 세 번째는 4가지, 그죠?
내가
총 몇 가지면? 24가지.
24.
오케이, 24가지다. 그죠? 그래서 코돈의 수. 그래서 코돈 수는 총 64가지다. 해주면 돼요. 됐습니까?